나에게만 준비된 선물 같아.
이건 선물이 아니야.
앙구덕띠 앙따봉띠.
<laughs>
<laughs> 이건 폭탄이야, 폭탄.
안녕하십니까. 여유를 즐기는 자, 큰 복이 올지리다.
<laughs> 어디서 들은 말이죠?
모르죠? 링컨이 한 말이죠, 링컨.
아,
<laughs>
링컨. 뭐 링 뜬 거지, 링컨도 나오고. 네, 어쨌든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처음부터 기경해서 죄송합니다. 369랑께와
아, 발전이 없죠? 일단 발전이 없어요. 제가 바쁘라 <laughs> 그냥 몇 번만 했는데 아직도 발전 도끼 들고 사람이나 죽이고.
<laughs> 일로와. 뭘 바꿔, 그걸 뭐 오프닝 니가 만들어봐. <laughs> 말이 없는 거 봐. 자기도 생각 없으면서. 네, 어쨌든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은 럭키 파쿠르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알겠습니까?
와,
<laughs> 그래서 근데 오늘 맵도 시청자분이 만들어주신 건데 되게 표지판 같은 거 많았는데 이게 최신 버전으로 했었는지 표지판이 다 없고 부족한 부분이 많아서 저희가 다 채웠는데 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
아유, 부탁.
뭐야 이거?
이건 369랑께 자손.
뭐야?
똑 닮았네, 완전. <laughs>
<laughs> 이게 뭔 내 자손이야. 난 사람인데? 어허, 이거 듣기 싫다.
뭐 사람이야, 벌레 아니야? 나 벌레인 줄 알았는데 여태까지. 인공지능 벌레.
<laughs>
AI. <laughs>
자. 네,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럭키 파쿠르 럭키블럭은 믹스 럭키블럭과 그 다음에 올림픽 기념 올림프 럭키블럭입니다.
와, 억지 부리는 거 봐.
쩔지?
와, 억지 끝판왕.
<laughs> 뭔 억지야. 원래 올림프 오랫동안 안 했거든? 그러면은 준비 시작!
아싸.
왜 때리, 이 자식. 니 걸리, 니 딱 다음에 나한테 죽는다. 장첸 간다.
<laughs>
장첸. <laughs>
아니, 그쪽이 먼저 쳤잖아. 그쪽이 먼저 쳤잖아요, 형님. 어쩔 수가 없었어요.
장첸. 빨리 튀어, 그냥. <laughs> 빨리 튀기나 하세요. 이 상자 안에도 뭐 아이템 있었나 본데 상자에 아이템도 없어요. 자, 빨리 튀어.
형님, 미안해, 미안!
<laughs> 뭐 이거 뭐지? 요거 원래 이쪽으로 가서 이렇게 가는 거거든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. 어허, <laughs> 말 안 듣네. 오케이. 멍청한 자식, 내 말 들으면 다시 다 더 위로 오는데.
어쩌라.
위에 보세요.
웃기면 되지. 내 말 때문에
위에 보세요.
아.
<laughs> 어허, 왜 TP야 나? 왜, 멜리 때문에 떨어졌어. 아, 진짜.
왜 맞는가? 어허, 왜 맞는가?
왜 맞는가? 이 자식이 일로와.
아, 네, 미안해.
<laughs> 다음은 죽는다 또.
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, 뭐야. 아, 미안해.
아, 이거 페이크 안 멜리 페이크 안 걸리네.
나와, 좀.
아, 진짜. 자! 오케이, 오케이. 이거 되게 맵이 약간 은근 고퀄리티예요. 그래가지고 좀 재밌더라고요, 하는데.
안 돼! 오, 진짜 죽을 뻔했다. 여기 어디야?
<laughs> 안전장치 있네. 오케이.
안 돼!
아, <laughs> 사람? 이걸 왜 죽니? 오케이. 뭐야, 이거. 점프? 점프해야 되나? 점프해야 되는구나. 멜리야, 난 간다.
전찬양, 전찬양, 전찬양.
멜리, 난 간당. 멜리, 난 간당.
못생긴 전찬양.
멜리, <laughs> 난 간당. 아!
편집 몇 시간이나 하세요?
한 50시간 하지 않나, 하루에. 자, 좋아.
시간
좋아, 가자! 하나, 둘, 셋. 근데 30분은 좀 아닙니다. 뭐야. 와, 근데 이 맵 되게 특이하다, 근데.
40분, 40분까지 해드리겠습니다.
오케이. 그 다음 보세요. 막 이렇게 블럭이 여기 비어있잖아요. 이게 그거예요. 최신 버전으로 만드셔가지고 1.8.9 버전에는 안 맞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.
마치 369랑께 뇌가 비어있는 것처럼.
뭘. 이거 낚시도 좀 있네. <laughs> 뭔 소리죠?
<laughs>
난 뇌 꽉 차 있는데.
이상한 생각으로 꽉 차있지.
<laughs> 갑자기, 갑자기 왜 그러시죠? 근데 용암 들어가도 바로 죽진 않네. 다행이다.
아, 또 죽어, 여기서. 짜증나. 흥, 지뿡, 지뿡.
왜 저러고 살까? 아!
안녕하세요.
밀어? 밀어? 날 밀어?
안 밀었어요. 안 밀었는데 좀 밀었다며.
<laughs>
아!
밀었잖아!
아! 안녕.
<laughs> 아, 그건 아니지.
한 번만, 한 번만. 딱 한 번만 봐주면 안 돼?
싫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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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 안 돼, 안 돼.
무슨 집이었는데 까먹었어, 갑자기.
내 집을 찾아올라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. 나오면 바로, 나
그럼, 그 아파트 불 지른다.
바로 다, 근데 바로 나 다 맞짱 뜰 거야, 그냥.
<laughs>
<laughs> 마인크래프트 도끼 들고 맞짱 뜰 거야. 뭐, 할 말 해봐.
그럼 거기 아파트 1층을 불 지르겠다.
아!
암컷을 찾는 수컷의 소리.
내 집 불 지른다고? 이 자식.
<laughs>
<laughs> 이런 사이코 자식.
어떻게 올라가?
제 애비 범죄자 미리 감옥에 애비로 넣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안 올라가죠? 아! 아!
형님 시범 보여주지.
아마
이렇게.
아!
<laughs> 아이 뭐해? 아이 그냥 뻔히 올라갈 수 있는 건데.
아! 오, 죽을 뻔했다. 진짜 죽을 뻔했다. 와, 큰일 날 뻔했다. 이거는, 오. 아!
진짜 죽을 때도 저런 소리 안 낼 것 같은데. 전 죽으면은 조용히 죽습니다.
그 조용히 죽는다.
조용히 죽습니다. 왜냐면은 전 사람의 그 뭐지? 저는 참된 사람이기 때문에, 예, 막 저렇게 막 계속 동물 막 원숭이처럼 소리 지르.
아니야, 할만하세요, 해보세요.
아!
<laughs> 이런 원숭이, 이런 원숭이, 이 아이 원숭아. <laughs> 냐냐냐냐냐냐. 아!
동영상 원숭이 띠인데.
도경수?
원숭이 왜 도경수가 뭐야?
도경수 누군지 몰라? 그래?
뭐 수도관 이름이니?
아, 와, 이거 막 <laughs> 아이돌.
아이돌.
<laughs>
아, 나 몰랐어. 죄송합니다.
약간 제가 아이돌 같이 생겼거든요.
그냥 도라이처럼 생겼습니다. <laughs>
<coughs>
자! 아이고 제발 이거
아니, 안 하고 있어. 스코어 하면서.
한 번도.
진짜 조용히 죽네. 아무 말 없이.
아이고 서로서로 한 번도 못 깼어. 아, 여기 먼저 할래?
보여줘. 아니, 보여주세요.
아, 나 왜 이 실수 많이 하는데? 냐냐냐냐냐!
오, 형님 저도 갑니다. 냐냐냐냐냐!
<laughs> 별거. 이거 한 번 깨면 다 깨는 걸로 하자. 오케이, 하나, 둘, 셋.
와, 그럼 저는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?
아, 여기 그냥 여기로 떨어져야지. 어?
어떻게 되는
너? 10개 줄게.
거예요?
마이너스.
싫어요.
아! 아!
흥, 짜증나.
아, 꺼져. 코 풀지 말라 했다, 내가.
풍, 풍. 근데 언제 깨 우리?
꺼졌다.
나 지금 파쿠르만 한 30분 한 것 같아.
오케이, 내가 깼어. 오케이, 깼다. 좋아요. 가라고! 가라고. <laughs> 아니, 이거 왜 이렇게 만든 거야, 뽑기를. 아, 진짜.
누가 나올까요?
두 번,
안 돼!
이게, 두 번 뽑아? 이런, 두 번 뽑았잖아.
진짜 이거밖에 없어. 구라가 아니라.
알았다, 줄게. 됐자?
가정교육은 뭔지 아니야.
<laughs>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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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여기 TP 기계 엄청 특이해. 일로 와봐. 여기 들어가면 돼.
아! 뭐!
<laughs> 아, 왜, 뭐야? 왜 나까지, 왜 나까지? 야, <laughs> 니 TP 시켰지. 이 자식. 좋아요. 근데 럭키블럭 캐는 데가 따로 없네.
여기서 캘게요. 일단 저는 믹스. <clears throat>
저 command block 망가지지 않게 하세요.
믹스. 이거 뭐냐, 무슨 애플죠? 이거 찰드 애플. 와우.
교육을 못 받은 게 아닌가. 예, 저도 믹스부터 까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평지에서 캐세요, 평지에서. 예, PV장은 따로 있어요. 여기에요. 쩔죠. 어! 와우! 와우! 어딨나?
와, 다 캤어 나.
어딨나? 저 있다. 투명이군.
와봐, 천천히. 도망가자!
어디서 안 보여. 어허, 아, 터뜨리지 말라 했다.
야!
<laughs>
도망가야 돼, 도망가야 돼, 도망가야 돼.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어디 찾아봐라, 찾아봐라, 바보. <laughs>
일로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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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일로와. 아, 뭐 멈췄나? 안 보여. <laughs>
아!
왜 안 죽어?
아!
왜 안 죽어?
<laughs> 야야야야야야야.
왜 안 죽어? 와, 아, 씨, 포션 효과, 씨, 아직도 있나 보네. 어머나! 오케이.
케이치지 마, peaceful 하지 마세요.
왜요?
바빠요. 고전 중이에요.
고전 게임.
오케이. 감옥. 자식.
아니, 안 죽어. <laughs> 안 죽어, 쟤. 오케이.
예.
아, 돌멩이. 에메랄드.
노란색 머리, 돌머리.
와우! 어? 오, 예.
<gasps>
뭐 몬스터 나오냐, 갑자기. 오케이.
와우.
와우. 아, 잠시만.
그냥.
오오오. 이히, 잠시만. 이거 모르고 까버렸네. 와우, 나 갑옷 잘 나오는데, 오늘. 어, 안녕. 고스라이더.
와, 이게 뭐야?
오호. 와우. 사탕이다. 사탕 먹을래? 엘리야.
예? 형님, 이거 보세요.
사탕. 어. 뭐.
이걸 몬스터에, 이거 올림푸스 럭키블럭에서 까서 몬스터를 잡았는데 이게 나왔어요. 그럼 이게 올림푸스 건가요? 아, 내 갑옷!
모르겠는데.
아! 아! 아, 내 갑옷! 내 갑옷! 내 갑옷! 어허, 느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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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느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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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려. 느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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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려.
아니, 철이 안 들어서 저래요. 맞짱 뜨자는 거야 지금?
아, 알았어, 알았어. 아, 느려, 느려.
그런 게 달리기 느려.
와우. 와우. 오, 나 갑옷 엄청 잘 나오네 오늘.
어? 누가 회로 부셨다.
누가 부셨어?
몰라? 부셔져 있는데? 근데 내가 부신 건 아니야.
아, 안 부셔져 있잖아.
난
뭐가 부서져?
와! 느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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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려.
<laughs> 오케이, 저는 이제 믹스 럭키블럭 다 깠고요. 여기 상자에 넣어놔야지. 사탕 무슨 효과지?
조합해야지.
힘 들어가 있네.
아, 저는 뭐냐, 갑옷 잃어버렸으니까 조합 때 꺼낼게요. 어쩔 수가 없네.
응?
인정하시죠?
아니요, 못합니다.
그럼 제 갑옷 주세요.
못합니다. 이제 올림프 럭키블럭 올림픽 특집 올림프 럭키블럭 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뭐야? 왜 죽었어?
야, 니가 나 죽였잖아!
나 아니야.
<laughs> 저리 안 가. 저리 안 가.
<laughs>
야! 죽여줘, 이거. 이거 죽여줘. 이거 죽여줘. Creeper 죽여줘. 아, 역시 멋있어요. 어허. 어허. <laughs> 이런 버르장머리 없는 자식.
Creeper인 줄 알았네.
네 얼굴. Wow. Wow. Wow.
하늘의 은총을 받아라!
그건 은총이 아닌데.
<laughs>
오케이. 잡아줘요! 잡아줘.
나에게 오라! 은총을 받아라!
아이, 잡아, 잡아. 날 잡지 말고. 오케이. 아주 잘했어.
아, 인벤토리 꽉 차서 못 먹었어.
다행이야. 다행이다.
나 때리네. 버르장머리 없네.
어허, 예. 오, 이거 아, 근데 다 올백이네. 인벤토리 창이 꽉 찼어. 오케이. 아, 나무. 오케이. 나무.
나 나무 좀 주게.
나무. 실타네.
내 갑옷을 먹어놓고, 내 갑옷을 먹어놓고!
<laughs> 아! <laughs>
지금 나무를 주면 용서해주겠네.
실타네. 나무 또 나왔어.
어쩔 수 없네. 내가 나무를 캐겠네 그냥. 버르장머리 없네.
야, 이 좀비가 나무 가져갔어. 이런 버르장머리 난.
농사를 지어요. 내가 거기서 구해주면 나무를 줄 건가?
응? 뭐라고?
나무 좀 달라고. 내 갑옷 부셨잖아.
와, 여기 안 가져갔네. 여기 있어. <laughs> 아, 뭐? 아, 내 거야. 내가 언제, 야, 잡아줘, 잡아줘! 잡아, 아!
피 안 달았잖아.
와우!
어, 뭐야?
<laughs> 자꾸 모른 척 하면서 죽일래? 내놔.
형님, 나무 좀 주세요.
오케이. 오케이, 이거 써도 되겠죠? 어?
나무 좀 주세요.
맨입으로. 맨입으로?
하와이에서 왔어요. 비행기 타고.
<laughs> 그거 주면 생각해보지.
일단 먼저 나무 좀 떨구세요.
<laughs> 나무? 기다려, 이거 다 캐고. 와우, 나무 왜 이렇게 잘 나오냐? <laughs> 라이터 있는가?
라이터 있습니다. 예.
응, 줘봐라.
형님? 형님? 언제쯤 나무 줄까요?
일로. 일로 와봐.
예. 아니, 검 드린다고요, 이거.
<laughs>
아, 검 드린다고!
어허, 자꾸, 막, 형님의 지금 뜻을 못 믿나?
아, 자. 아!
<laughs> 나도 없다. 우리 둘 다 나무 없이 플레이하도록 하지. <laughs> 지금 쳤냐? 어? 오케이. 마지막 올림프 특집 럭키블럭. 와우! 완전 잘 나와.
불쌍하지 않아요?
어?
<laughs>
아, 감정팔이.
저 있어요.
극혐, 극혐 저리가. 와우! 와, 이거 있는데. 에이. 좋아요. 그리고 나무를,
빨리 접어오세요. 전 기다리겠습니다. 그래서.
알았어.
예. <laughs> 아, 좀 같이 쓰자.
<laughs>
같이 쓰자고.
투명인 거 보소. 빰빰빰. 오늘 럭키블럭은 다 세팅 맞춰줬다. 엄청 쩌는걸? 쩌는걸? 엄청 쩌는걸.
빠바바바바바밤 두두
오케이.
두두.
준비!
하와이에서 왔어요.
하와이 백수. 하와이 백수. 나는 용사.
용사가 난쟁이.
시작!
빰!
<laughs> 뭐 먹었냐? 어허.
먹은 게 아니죠. 사라진 거죠, 그냥.
나오지, 내 냉큼 나오지 못할까?
금 나오지 못할까.
아, 이거 아예 안 보인다니까.
형님.
뭐야? <laughs> 뭐야?
형님, 멍청하시네요. 형님.
어딨어?
에?
<laughs> 어딨어? 이거 방금 이거 설치했는데?
<laughs>
<laughs> 어딨냐고.
여기, 여기, 여기.
아니, 진짜. <laughs>
<laughs> 바보? 혹시 바보? 혹시 <laughs> 바보?
안 보인다니까?
<laughs>
지금 나 죽이지도 못하면서. 어딨어?
무섭지?
아니.
그 방에 들어가서 뭐하나? 아, 형님 갑옷 벗으면 제가 정정당당 1대1 한번 신청해드릴게요.
<laughs> 어? 이 자식이. 아, 야, 갑옷 효과야?
아니, 갑옷 거 아니야. 럭키블럭에서 포션이 나왔어요. 포션이 나왔다고요. <laughs> 포션이 나왔다고요.
개빡친다.
야, 야.
<laughs>
<laughs>
여기 분명 있었는데?
아, 바보. <laughs> 허공에다 칼질하고 있어요.
<laughs>
저는 미래 와하지만 그쪽엔 없어.
아, 어딨냐고. 나와. 아, 그 블럭 설치하고 튀지 말고,
<laughs> 형님, 형님, 이거 보세요. 형님, 이거 보세요.
어디, 어디. 어디, 어디.
여기, 여기.
어디. <laughs> 히로빈, <laughs> 히로빈도 아니고, 씨.
<laughs>
어! 뭐야. 아, 나옵시다. 예?
아, 2분만 기다리세요. 2분 동안은 형님이 찾으셔 끝나요.
뭐야, 방금 앞에 있었는데. <laughs> 이런 지식기 같은 자식 잡았다. 오케이, 그럼 1대0. 아, 진짜 이기지 못할 거야. 시간 끄냐고. 준비! 시작! 어허. 아, 또
와, 저 뭐야, 변종.
더러운 거 쓰네. 난 블럭 안 갖고 왔는데. 아, 나 블럭 갖고 와야 돼? 블럭 꺼내야 돼? 나 블럭 원래 있었어.
아니, 깻모로는 안 되죠.
아, 원래 있었어.
아니, 근데 그 깻모로는 안 돼요, 결론은.
원래 있었어요.
아니, 원래 예전에 깻모는 안 돼요. 저처럼 미리 준비가 영어로 뭘까요?
아, 그렇게. 그럼 내가 니 어떻게.
레디. 레디 하셔야죠, 레디. 와, 부정행위 하는 거 봐.
<laughs>
부정행위 끝판왕이네. 와, 부정행위 또 하죠.
나 이거 obsidian 블럭 두 개, obsidian 블럭 두 개 있었어.
또 부정행위 하죠. 또 부정행위 하죠. 저번에 부정행위도 몰라 또 부정행위 하죠. 부정행위 왕 끝판왕이네, 끝판왕. 끝판 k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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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ing.
와!
안 죽네. 안 죽네. 안 죽네. 안 죽네. 어허, 피 안 아프다. 그거 알지? 안 죽는 럭키블럭 부활남.
아.
그가 보시야.
우리가 안 들어가.
빙글빙글 돌아가며
왜 죽어? 럭키블럭 하면 되겠는데요?
시작! 아, 또 올라가지 마라. 블럭 사용하지 마라.
그러면 안 되지. 안 되지, 돼지야. 안 되지. 돼지. 돼지.
<laughs>
돼지. 야, 이 돼지야. 야, 이 돼지야.
야, 이제, 아, 도망쳐,
야, 이 돼지야. 아이, 자식. 야비한 자식.
짜, 짜, 아,
도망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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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쳐.
어허, 이 야비한 자식. 금칼 부서질라 해, 근데.
도망쳐. 한 대 맞았다. 도망쳐, 도망쳐.
아니다!
아, 야, 잘못했어, 잘못했어, 잘못했어,
아! 아! 아!
잘못했어, 잘못했어.
아!